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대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었고 언약궤를 제자리에 놓고자 합니다. 이는 왕으로서 예배를 바로 세우려 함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예배로 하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윗의 의도와 달리 첫 번째 시도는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며 생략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역대기 기자는 사울 가문과의 전쟁을 깊이 다루지 않습니다. 다만 다윗과 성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미 나머지 내용을 안다는 전제로 핵심적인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궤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궤는 과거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탈취당했습니다. 그러다 다시 돌아와 기럇 여아림에 머물렀고 아비나답이란 사람의 집에 두어 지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공적인 자리가 아니라 개인의 집에 머물렀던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왕이 된 후에도 이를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다윗은 나라가 안정되면서 궤를 가져오려 합니다. 그가 정복한 예루살렘, 그곳을 수도로 삼으면서 그곳을 예배의 중심지로 삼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궤를 수레에 싣고 나오는데 소돌이 띄어 궤가 떨어질 뻔한 겁니다. 그때 궤를 관리하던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궤를 잡았다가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거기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가져오지 못하고 오베데돔의 집에 궤를 들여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신 상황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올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좋은 의도에서 좋은 일을 했는데 결과는 실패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궤를 운반하지 못한 이야기, 실패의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지 살펴봐야 합니다. 원래 하나님의 궤는 레위 족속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됩니다. 민수기 사장에 보면 고핫 자손들이 들고 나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수레에 운반을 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수레로 운반한 이유도 있을 겁니다. 과거 궤가 블레셋에서 돌아올 때 블레셋 사람들이 수레에 실어 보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 나름의 방식대로 그렇게 돌려보냈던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방식을 따르는 겁니다. 율법을 살펴보지 않고 안이했던 것입니다. 그동안 궤를 나를 일도 없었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를 생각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웃사의 죽음입니다. 여기서 웃사는 궤를 붙들다가 죽었습니다. 웃사는 아비나답의 아들입니다. 그가 어릴 때부터 궤와 함께 했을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 적부터 궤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니 웃사에게는 이 궤가 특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주 오래된 익숙한 그런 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웃사의 죽음은 거룩한 것에 손을 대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의 의도는 궤를 잡아 수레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의 궤를 내가 통제한다, 내가 붙잡는다는 생각이 들어있는 겁니다. 자기의 뜻대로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기 다윗도 당황했을 겁니다. 이제 왕이 되었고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지만 일이 틀어졌습니다. 웃사가 죽은 상황에서 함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과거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을 생각해보면 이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일정을 맞추고자 제사 일정을 바꾼 겁니다. 본인이 제사를 지낸 겁니다. 자기의 뜻을 행하다 버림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도 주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또 주의하여 이 궤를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보냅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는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노여움을 푸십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 여기는 자는 결국 심판을 받습니다. 거기 좋은 의도가 있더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조종당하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부로 그분의 이름을 망령되이 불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뜻을 위하여, 우리의 목적을 위하여 그분을 끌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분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거룩한 주님 앞에서 그분의 뜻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호로, 우리의 명분으로 주님을 움직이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놓고 기도합니다. 캠퍼스 선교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할 자들을 주님 붙여 주시옵소서. 상주 수련장과 선교센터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초등부 자녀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키가 자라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과 요셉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섬기는 전도사님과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초등부 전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만나게 되는 어린 심령마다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든 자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힘든 자들이 있습니다. 온 사방에 우겨싸움을 당한 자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청년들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가정에게 주님께서 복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나가 있는 자들, 유학과 취업으로 군 복무로 나가 있는 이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